안녕하세요. 우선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f문을 여러 번 겹쳐서 사용하는 중첩이라는 용어를 가진 중첩 if문을 학습하겠습니다. 자, 순서도를 보시면 마름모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식이 1, 2에서 나오는데요. 순차적인 흐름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조건식 1에서 먼저 판단을 하고 참일 때 다시 조건식 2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조건식 1이 거짓일 때도 수행할 문장이 있고요. 조건식 2가 거짓일 때도 수행할 문장이 있습니다. 따라서 조건식 두 개에 따라서 참, 거짓, 참, 거짓으로 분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if하고 참, 거짓일 때는 else하고 쓰면 된다고 했으니까 if, else, if, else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장을 왼쪽에 있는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자, 왼쪽에 문장을 보게 되면 if하고 들여쓰기가 됐으니까 참일 때 이걸 수행하는 겁니다. 자, 이 첫 번째 나오는 이 if가 거짓이면 여기 있는 else를 수행하게 되는 것이죠. 자, 처음에 나오는 if가 참일 때 이 두 번째 있는 if를 수행하는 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 있는 조건에 거짓일 때 이 else를 수행합니다. 그러면 들여쓰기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으로 보면 확실히 드러나니까 이렇게 많이 헷갈리실 필요는 없는데요. 어떤 언어는 들여쓰기를 하지 않아도 되는 언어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일부러 알아보기 쉽게 그 문법에 어긋나지 않지만 들여쓰기를 하라고 교육을 합니다. 그렇게 들여쓰기를 하지 않아도 되는 언어에서는 어떻게 구분하냐면 가장 가까운 if의 else가 짝이다. 이렇게 같이 가깝죠. 여기 if와 여기 else는 좀 멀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예제를 보겠습니다. A에 75를 입력을 하고 A가 50 이상이다 라는 것으로 판단문이 하나 나옵니다. 그러면 이 판단문의 결과는 참이 되겠죠. 따라서 이 밑으로 바로 들어가는데요. 그러면 두 번째 판단문이 나오는데 A가 100보다 작다, 참입니다. 따라서 이 문장이 수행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A가 150이었다면 50보다 크니까 내려오고 150도 100보다, 자, 150은 if 100보다 작나요? 물어봤는데 150은 여기에 거짓이 되겠죠. 그래서 그럴 때는 이 안에 있는 else로 가는 것이죠. 자, A가 30이었다면 첫 번째 판단문부터 거짓이 되기 때문에 8행에 있는 else로 갔겠죠.
그거를 판단문이 있는 아까 예제를 순서대로 표현하면 이렇게 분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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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는데 이건 분기가 되게 많죠. 자, 이거는 우리가 그 성적 처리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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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전형적인 표현 방법인데요. 자, A를 입력받아서 A가 90보다 크거나 같으면 A를 출력해주고 그렇지 않으면 또 물어봐 주는 거예요. 그래서 B를 출력하고 자, 70 이상이면 C 학점, 그리고 그 60점 이상이면 D 학점, 나머지는 F 학점 이렇게 출력하고 싶어 해요. 그러면 이 문장에서 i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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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f 계속 물어봐도 되고요. 이러한 특정한 케이스 연속해서 안에 들어가서 또 물어보고 안에 들어가서 또 물어보는 경우, 그럴 경우에는 특히 다른 문장을 쓰기도 하는데요. 일단 참일 때는 수행을 하고 거짓이니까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이럴 때 쓰는 문장을 우리가 elif라고 해요. 그래서 elif라고 하기도 하고 else if 이렇게 읽기도 해요. 어떤 언어에서는 else if라고 그대로 쓰는 언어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 그 언어로 표현하면 자, if 이렇게 판단을 하고 참일 때는 A예요. 그렇지 않고 80 이상이니 물어볼 때는 elif를 쓰는 겁니다. 자, 제가 책에 없는 코드를 하나 써봤는데요. 여기 네모 오른쪽에 있는 박스에 있는 코드를 한번 봐보세요. 첫 번째 판단문은 똑같아요. 근데 그 다음 판단문이 if를 썼어요. 자, 그 다음 판단문에 if만 쓰고 여기서 끊어버리면 안 되겠죠. If를 써서 표현할 때 이거는 틀린 건 아니에요. 그래서 if를 써서 표현할 때는 80과 90 사이라는 것을 명확하게 표현을 해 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80 이상이고 90 미만이다. 이거를 표현해 주는 것이고요. 이 elif는 위에서 아니오에서 내려온 거예요. 자, 순서들을 보게 되면 아니요 그러고 나서 물어본 케이스예요. elif는. 따라서 80 이상이다. 그렇지만 90 이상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80과 90 사이라는 범위를 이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는 if문을 쓰기 때문에 다 밝혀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제가 어디가 잘못된 것일까 라고 써놓은 것은 잘못된 곳이 있다는 거예요. 자, if, if 하고 나왔는데 마지막에 else 하고 여기서 f 학점으로 끝났어요. 얘는 어떻게 될까요? else 하고 끝나면 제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가 아는 F 학점은 점수가 60보다 작은 학생을 지금 F 학점을 주려고 하는 거죠. 의도대로 의하면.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이 else는 누구의 else냐면 if, 가까운 if else라고 했죠. 따라서 이 조건에 거짓일 때는 무조건 F가 나와버리는 거예요.
자, 60과 70 사이가 아니면 무조건 F 학점이 나와버리는 거죠. 그러면 제가 입력을 100점을 했어요. 100점을. 그러면 if 90 이상이니까 먼저 A가 하나 출력이 되겠죠. A는 출력합니다. 그리고 이 사이 아니니까 넘어가고요. 이 사이도 아니니까 넘어가죠. 100점이니까. 이 사이 아니니까 else로 와버려서 F를 찍어요. 그래서 A, F 학점입니다. 이렇게 나올 것이거든요. 제가 직접 이거 외에도 if문의 어려운 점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자격증 시험을 보게 되면 이러한 if, else 이런 구조에서 틀린 거 찾아라가 제일 많이 나와요. 특히 연산자랑 제가 직접 한번 들어가서 프로그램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파이썬 IDLE를 실행시켰어요. 그리고 파일로 가서 타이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입력받지 않고 스코어에다가 값을 테스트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스코어에 제가 값을 90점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판단할 때 5점 단위로 판단할 수도 있어요. 뭐 95 이상이냐 75 이상이냐. 그런데 좀 제어를 좀 간단히 하기 위해서 제가 if 하고 자, 스코어가 90점 이상이냐 이렇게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엔터키 치면 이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네, 콜론. 그리고 백스페이스를 눌러버렸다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프린트 하고 A만 출력하는 게 아니고 제 A 학점입니다. 다 출력해 버릴 거예요. 이렇게 A 학점을 출력했습니다. 자, C 언어에 제가 이번 학기에 가리키는 언어가 하도 많아서 제가 printf를 썼네요. 자, 엔터키를 치면 또 들여쓰기가 되는데 제어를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백스페이스를 한 번 더 누르시면 됩니다. 자, 프롬프트 상에서는 지금 여기는 프롬프트 상이 아니에요. 세 삼각형 세 개가 보이는 이 프롬프트 상에서는 엔터키를 한 번 더 치면 제어 구조가 밖으로 나가요. 그런데 여기서는 백스페이스 눌러서 제어 구조를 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if하고 else if의 느낌으로 elif를 쓴다고 그랬죠. 그래서 elif하고 elif하고 나오는데 위험한 요소가 뭐냐면 if하고 쓰는 경우, 자, 스코어가 이렇게 쓰는 학생들이 더러 있어요. 프로그램 짜라고 하면. 자, 복사를 좀 하겠습니다.
자, 80점 이상과 70점 이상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80점 이상이면 B학점, 그리고 70점 이상이면 C학점, 뭐 나머지는 불합격, 뭐 이렇게 else 하고 프린트 낙제, 탭키 눌렀습니다. 이렇게 하기로 해봤어요. 자, 학생들한테 90점 이상이면 A학점이고 또 뭐 그렇지 않으면 B학점이고 이것까지 알려주고, 그 다음에 90점 이상, 80점 이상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주로 이렇게 먼저 짭니다. 근데 지금 앞에서 틀린 코드란 걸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은 틀려요 이렇게 말을 하겠지만 처음부터 해보세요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시작합니다. 90점 이상이냐 물어봐줬다는 거죠. 본인이 스스로 판단해요. 아, 그럼 8점 이상인가? 이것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나 기계는 이거 곧이곧대로 들어요. 자, 95점도 80점 이상이죠? 100점도 8점 이상이죠? 그래서 B학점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실행시키면 A학점만 나오고 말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B학점도 나올 것이고 C학점도 나올 거예요. 낙제는 안 나오겠죠. else가 있으니까. 그러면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 제가 F4키를 눌렀더니 저장하라는 말이 나오고, 그러면 코드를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을 하고 실행을 해보면, 자, invalid syntax, 문장이 잘못됐네요. 그렇죠. else하고도 콜론을 해줘야 되는데 그 안에서 에러가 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때요? A학점, B학점, C학점 다 나오죠. 90점인 학생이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출력을 했으니까 다행이에요. 출력 안 하고 대입을 했으면 이 학생은 C학점 돼버리는 거죠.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프린트라고 했으니까 다행인데요. 프린트라고 안 하고 그레이드를 이렇게 했다면, 자, 학점을 그레이드에 대입하시오 하고 학점을 저장했다면 이 학생은 정말 C학점이 돼버린 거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나와서 여기서 프린트를 하고 있다면 점수가 90점이었잖아요. 일단 스코어를 한번 찍어볼까요? 몇 점인지. 그래서 스코어 점은, 스코어는 무슨 학점입니다. 이걸 찍고 싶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Grade입니다. 자, 이렇게 한다면 정말 말이 안 되는 것이 나오겠죠. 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90은 B학점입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입력한 90은 80 이상에도 참이니까 수행을 해버린 거예요. 70 이상에도 참이니까 수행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 단계에서 이어서 이어서 구간을 물어볼 때는 연속 구간이잖아요. 끊어가는 구간. 이럴 때는 반드시 위에를 부정하고 물어봐 주셔야 돼요. 이렇게 elif라고. 예, 많이 치명이에요. 이렇게 위에 것이 아니면서 이렇게 물어봐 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대로 나오는지 볼까요? 이번에는 A 학점 나옵니다. 자, 테스트를 할 때는 한 가지만 하시면 안 되고 내가 만들어 놓은 모든 케이스에 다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맞게 나와야지만 아, 제대로 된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F 학점을 진짜 줘볼게요. 30점. 여러분 30점 맞으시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F 학점 나오죠. 자, 이것을 if, if로 쓰면 안 되나요? 되죠. 아까 제가 if로 쓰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If로 쓸 때는 명확하게 구분을 다 완성해 주셔야 된다 그랬죠. And를 써서 80점 이상이지만 90점보다는 작아야겠죠. 이렇게 구간을 전체적으로 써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얘도 정확하게 답이 나올 거예요. 지금 아까 90점 했을 때 if문을 썼을 때 C학점 나왔잖아요. 자, 다시 90점을 입력해 볼게요. 자, 90점을 입력하면 이번에는 C학점이 안 나오고 F학점이 나왔어요. 왜? 제가 아까 마지막에 else가 문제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항상 테스트를 이렇게 해봐야 되는 걸 제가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문제가 없는데요. 이 else는 바로 위에 있는 if else가 돼버린다고요. 자, elif, elif, elif는 문법상 마지막에 그 위에 것도 아니고 그 위에 것도 아니고 그 다음 것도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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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머지 이렇게 나오면 위에 있는 걸 다 부정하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F가 맞아요. 그런데 지금 if, if, if하고 else가 나오면 바로 위에 있는 if, else가 돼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하고 맞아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반드시 테스트를 꼭 거쳐야 됩니다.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게 위에 else 하면 위에 것만 아니면 무조건 F 학점이 돼버리는 거예요. 75점이 들어가면 B 학점이 나올 거예요.
응? 아유, C로 바꿔야 되겠네요. 75점이 들어가면 C 학점 나와요. 85점 들어가면 B 학점 나와요. 95점 들어가면 A 학점이 나와야 되죠. 근데 의도하지 않게 여기 사이에 있는 값만 빼고는 다 F 학점이 돼버리는 거죠. 이 코드에 의하면 80을 넣어도 F, 90을 넣어도 F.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If, if, if 할 때는 마지막에도 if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구분을 해주셔야 됩니다. If 해서 스코어는 무조건 60보다 작다. 이렇게 70보다 작다. 이렇게 해줘야겠죠? 저 60대는 지금 안 쓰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써야지 됩니다. 그래야지 제대로 여기서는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elif, elif를 쓸 때는 else로 끝나면 되고 if, if, if 할 때는 명확한 구간을 선정해 줘야 되면서 else로 끝나면 에러가 아니 문법 에러가 아니라 의도하지 않는 에러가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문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에러는 컴파일 에러, 인터프리터 에러라고 해요. 컴파일 언어는 아니죠, 이 언어는. 근데 이렇게 실행하는데 문법적인 에러는 없으나 의도하지 않는 값이 나와버려요. 그것들을 논리적인 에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논리적인 오류가 더 찾기가 힘들죠. 솔루션을 잘못했을 때 나오는 대부분의 오류가 논리적 오류인데요. 논리적 오류는 컴파일러나 인터프리터에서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메시지가 뜨질 않아요. 본인이 테스트를 통해서 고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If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else와 if를 적절하게 어떻게 쓰느냐 하고 elif하고의 f, 그 if not else 이 관계를 조정을 왔다 갔다 잘 하셔야 되는 거. 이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중첩 if문을 좀 봤습니다. 중첩 if를 통해서 이렇게 if를 if, if, else if, else if, else if 이렇게 너무 귀찮으니까 elif를 쓰더라. 자, elif를 쓰는 것을 if로도 표현할 수 있으나 else 마지막에 else 쓰는데 굉장히 조심해라. 이거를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차시에서는 삼항 연산자라는 특이한 그 선택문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if문을 좀 응용해서 나오는 프로그램들을 좀 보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